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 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수능 해오리, 해오리 수능편 어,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영어 이십일 번에 나왔던 equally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문장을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What this demonstrates is that it's equally important to the success of the exercise that the person you are throwing to catches the ball as that you are able to catch the ball. 이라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상당히 복잡한 구조의 문장입니다. 여기서 equally의 정체가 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캠브리지 사전을 찾아봅니다. equally를 찾아보면 to the same degree, 똑같은 정도로 라고 나옵니다. 똑같은 정도로. So you looked equally nice in both dresses. 너는 똑같이 훌륭한, 똑같은 정도로 멋져 보인다. In both dresses. 두 개의 드레스 다 입고 있으면. 그러니까 A라는 드레스가 있고 B라는 드레스 있는데 A 입을 때도 멋져 보이고 B 입을 때도 똑같이 멋져 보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콜린스 코빌드 보게 되면은 이제 adverb 부사의 의미 두 번째에 equally means to the same degree or extent, 똑같은 정도로라고 똑같이 설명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예로 나온 것이 all these techniques are equally effective. 이러한 기법들 모두가 똑같이 효과가 있다. Success doesn't only depend on what you do. 성공이란 것은 단지 당신이 하는 것에만 달려 있는 것은 아니고 what you don't do, 당신이 하지 않는 것도 똑같이 중요해 라는 문장이 예문으로 실려 있습니다. 이게 부사교, 이 부사고 이 equally라는 것이 이제 원급 앞에 쓰여 이제 형용사 같은 애들 원급 앞에 쓰이는 부사로서 이제 등장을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콜린스 코빌드의 그 synonyms, 그 동의어 사전에 이제 보면 이 equally라는 단어의 동의어로다가 similarly, just as, to the same extent, to the same degree 나와 있어요. 어차피 그 설명할 때 나왔던 뜻이잖아요. 근데 이제 어디를 주목하셔야 되냐면 just as라는 표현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 just as에서 이제 just가 as 앞에 일 때 as가 여러 가지 품사로 쓰일 수 있는데 그 여러 가지 품사로 쓰일 때 앞에 just가 붙는 경우가 많, 많거든요. 이 just는 강조만을 위해서 쓰이는 거기 때문에 이제 just가 중요한 게 아니라 as가 중요한 겁니다. 본질적으로 as가 중요한 거고 as의 품사는 뭐예요? 부사입니다. 부사 as라는 것은 어떻게 쓰이는 거냐면 어, as 원급 as 아시죠? 이렇게 쓰인 as에서 이 앞에 있는 as가 부사예요. 원급인 형용사나 부사 앞에 쓰이는 as는 부사고 뒤에 있는 as는 원래는 접속사인데 나중에는 전치사의 용법이 생겨납니다. 접속사 또는 전치사로 쓰이는 as예요. 위에 있는 이 왼쪽에 있는 as하고 오른쪽에 있는 as의 뜻이 다른데요. 오른쪽에 있는 as의 뜻은 뭐뭐만큼이라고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오른쪽 이 왼쪽에 있는 as의 뜻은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몰라요.
그러니까 영어를 가르치는 분들도 모르고 학생들도 대부분 모릅니다. 제가 그래서 일부러 수업 시간에 물어보죠. 이 as의 뜻이 뭐냐. 왜냐하면 이게 어, I spent as much 이렇게 문자에서 쓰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까지만 쓰이는 경우. 즉 뒤에 있는 as를 버리고 요 부분만 as 원급만 쓰이는 문장들이 꽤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이 as의 뜻이 바로 똑같이입니다. 이해 되시죠? Equally라는 as, equally라는 단어의 의미가 똑같이, 똑같은 정도라는 뜻인데 요 as의 뜻도 똑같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equally하고 as가 왔다 갔다 해서 쓰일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어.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요 문장은 좀 그런데 요 마지막 문장 있잖아요. 어, success doesn't only depend on what you do. What you don't do is as important. 여기서 as가 쓰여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가능해요. 똑같이 중요하다. 뭐만큼? 똑같이 뭐, 뭐만큼 똑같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As what you do가 뒤에 빠져 있는 거죠. 네가 하는 것만큼. 네가 하는 것이 중요한 만큼 네가 하지 않는 것도 똑같이 중요해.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요 equally하고 as가 똑같다고요. 어, 다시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영어 이십일 번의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equally라는 단어가 쓰이고 있어요. equally라는 단어가 쓰이고 있고 뒤에 보시면 여기 갑자기 as가 보이실 겁니다. 이 as가 무엇인가를 파악하려면 이 equally를 제대로 이해해야 됩니다. 이 equally가 뭐라고요? as 대신 쓰인 겁니다. 그럼 이거는 원래 뭐였어요? as 원급 as였던 거예요. As important as예요. 이해되십니까? As important as예요. 어, 일단 문장 구조 what this demonstrates, 이것이 보여주는, 입증해주는 것은 that 이하다 라고 하는 것에서 여기 앞에는 중요한 게 아니고 문장 구조가 이제부터 분석을 해봅시다. It's equally important. It은 가짜 주어예요. Is는 동사고요. Equally important 얘는 뭐가 됩니까? 보어입니다. To the success of the, the exercise까지가 보어예요. 그리고 that절이 나오죠? 이 that절이 누구예요? 진주어입니다. 진주어고 그 다음에 as가 나오고 이 that절, 이 진주어로 쓰인 이 that절 있죠? 이 진주어로 쓰인 이 that절을 원래 요 앞에 있는 it이 대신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이 it이 대신하는 이 that절과 as 뒤에 있는 이 that절이 비교하는 비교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얘를 여기다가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면 that the person you are throwing, 당신이 공을 던지고 있는 그 공을 받는 그 사람이, 그죠? 어, 당신이 그 사람을 향해서 돈, 공을 던지고 있는 그 사람이 catches the ball, 그 공을 잡는 것. 이 잡는 것이 똑같이 중요하다는 거야. 잡는 것이 똑같이 중요해. 그 훈련의 성공에 똑같이 중요해. 뭐만큼 똑같이 중요해? 당신이 그 공을 잡을 수 있는 것만큼 똑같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즉 앞에 있는 that절도 뒤에 있는 that절만큼 똑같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의 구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as로 나왔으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해석하는 데 있어서 어, 이거 as 원급 as구나 라는 걸 파악했을 거예요. 문제 없었을 텐데 이 as가 똑같은 의미의 equally로 바뀌어 나오니까 이거 잘못 해석하거나 잘못 이해하는 그런 학생들 또는 선생님들이 생겨났을 수도 있었습니다. 이해되셨죠? 어. 그래서 오늘은 어, 해오리 수능편, 오랜만에 찍은 해오리 수능편에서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영어 이십일 번의 문장 구조 하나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해오리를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